어, 다 포기냐? 신발 안 신어. 야, 빨리 해야 돼, 이거 빨리 해야 돼.
빨리 쫄면 안 돼 진짜.
빠세! 아, 진짜! 야, 잠깐만, 잠깐만.
여기야?
나가리! 일단 한 명 제꼈어, 일단 한 명 제꼈어.
일단 멀어졌어.
진짜 저기까지 던지는, 저기까지 던지는 거야.
야 금발지 마. 아니 갑자기.
오케이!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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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오케이 둘다.
너 벗으, 너 벗으면 안 돼?
아.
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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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됐다, 살았다, 살았다.
아야 다 비슷한 것 같은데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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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와 계속 쫄아.
아니야, 지금 저쪽이 더 멀어, 저쪽이 더 멀어.
오 괜찮아 괜찮아. 야 야, 너 했어? 쫄기 안 왔어 근데 쫄기. 아 싫어.
야, 일단 세 명 빨리 정해.
오. 아까 비슷해.
신발이 유리하다.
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
세 명 정해.
못 올라가나 먼저 나가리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?
얘 나가래, 얘 나가리고.
아 그렇지. 아 선이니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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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됐다! 내가 보기에는 자 하나 둘 예.
저 병신이야 병신 저거.
몇 명 걸리는 건데?
여기서 먹는 거 봐.
아 기다려야 돼.
예. 맞아 너.
누가 누가 남편 나왔네?
남자 나와서 아 수철이 남았네. 수철이 남았어.
아 수현 나왔네.
야, 신발 신고 있으면 안 되니?
쫄기 안 왔는데?
제발 한 번만 더.
아 바로 바로 돼.
형이 알아서 올 거야 이제.
기다려 그럼 다 기다려. 나이야 나. 나 빨리 차 온다 차 온다.
저 우리 차 아니지.
됐다 됐다 됐다. 백 백. 아!
아, 아 이거 애매하다 야.
아니.
아니야 어차피 저기 있어 지금 세 명 다 나왔어.
대가리가